첫 번째로 능력치 창입니다. 주stat 22,500 정도, 보공 259%, 방무 92%, 그리고 ability로는 buff 지속 50%가 떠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장판 깔 때 cool time 45초에 지속이 30초여가지고 ability에서 50%까지 챙길 필요는 없지만 최대치가 떠가지고 예뻐서 들고 있습니다. 아이템 drop률도 unique 최대치라서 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강입니다. Orbital, Blazing Extinction, Dragon Slave 3중 3코어를 목표로 코강했고, Blazing Extinction이 코어 하나가 삥나서 레벨 이렇게 분산됐습니다. 근데 이 스킬은 보스에서는 거의 안 쓰이고 사냥용 스킬이어가지고 아마 쭉 이렇게 사용할 듯 합니다. 그리고 신호차는 buff 형식인데다가 가동률도 좋은 편이고 데미지도 쏠쏠한 것 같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어칸이 남기도 하고요. 그 다음으로 링크입니다. 마법사라서 미알 링크를 껴줬고 하메랑 스데미도 잡기 때문에 레지링크도 껴줬습니다. 다음으로 장비입니다. INT는 떨어졌지만 애초에 잠재만 노렸기 때문에 18%가 나와서 좋다구나 하고 쓰고 있습니다. 이 친구의 처음 목표는 17성에 윗잠 15% 둘둘이었습니다. 역시 좋은 메커 뜨면은 토드 하려고 끼고 있는데 아직 안 나왔습니다. 이 친구는 사올 때 윗잠은 그대로였고 아랫잠이 자베픽이었는데 지난번 코인샵 additional cube로 등급업은 됐는데 옵션이 아직 안 떴습니다.
이거는 유잠을 발라놓고 마일리지 레큐로 두 줄 뽑으려다가 등급업을 해버려가지고 큐브를 좀 더 모아서 겨우 뽑은 겁니다. 레전 승급을 목표로 불큐랑 레큐랑 좀 돌렸는데 잘 안 올라가서 적당히 타협봤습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광희도 끼고 있고요. 무기가 피케인입니다. 추업은 2추의 대몰. 원래 이 친구가 두 번째로 정한 본캐였는데 템을 맞추다 보니까 추업이 아쉬운 템도 꽤 많고 무기를 바꾸려고 하니까 피케인을 버리는 게 너무 아깝게 느껴져가지고 본캐를 바꾸기로 해서 시작한 게 팬텀입니다. 다음으로 유니온입니다. 팬텀 링크까지 끼고 크하기 3퍼 모자라서 3퍼만 채워주고 나머진 크뎀에 넣었습니다. 마지막 키 세팅입니다. On/off 스킬, 버프 스킬, 이거는 지속 30분에 쿨 타임 30분짜리 부활기 버프입니다. 근데 제가 법치가 꽤 높기 때문에 쓰면 지속이 52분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 써놓고 한 20분 정도 유튜브 보다가 오면은 쿨이 거의 돌아있고 보스 잡다 보면은 쿨이 돌아서 해도를 두 번 쓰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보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bind기는 page up, 시드링, 의지 자리인데 의지가 없어서 방향키랑 같이 쓸 경우가 있는 버프 스킬을 올려뒀습니다. 1, 2, 3 라인에는 극딜시 쓰는 버프들이랑 미알링크를 올려뒀습니다. QWE 라인은 광역기 위주로 올려뒀습니다. ASD 라인은 보스에서 주로 사용하는 스킬들을 올려뒀습니다. 그리고 이 스킬은 양옆으로 공격하는 스킬인데 스우 1페에서 잡몹 잡을 때 조금 도움이 된다고 느껴가지고 올려놓고 쓰고 있습니다. Shift ZX 라인에는 유틸기를 주로 올려둡니다.
사냥에서만 거의 쓰는 스킬. 그리고 사냥과 보스전에서 기본적인 딜을 내주는 오비탈 플레임이 컨트롤. 역시 점프는 스페이스입니다. 이상입니다.